안녕하세요. 무주군청 뒤에서 이십오 년 동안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황장금 코다리 대표 황종순입니다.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기 위하여 연구와 노력 끝에 작년 이십이 년 시월부터 시래기 코다리 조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농촌진흥청 블로그를 하면서 요리에 대한 기사를 많이 올리다 보니까 다른 옆에 기자분들이 지어준 이름이라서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식당에도 쓰게 되었습니다. 코다리 조림에 우리만의 이제 특징을 살리기 위해서 시래기를 넣게 되었고요. 코다리가 담백하다 보니까 고추기름이 들어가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고추기름을 애벌조림에서는 였는데 나중에 본조림 할 때는 그 기름을 다 걷어내서 이제 손님들의 건강까지 생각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소고기 영양탕은 우족이라든지 아롱사태 등 사골도 넣어가지고 국물이 진하고 야채도 여러 가지 야채가 들어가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들깨까지 넣어가지고 너무 이제 맛도 있고 영양도 있고 제가 해보니까 좋아서 이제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황장금 코다리는 제가 다른 데와는 좀 별도로 우리 밭에서 생산하고 있는 시래기와 그 외에 이제 뭐 감자니 두부니 우리가 계절에 따라서 생산하고 있는 재료를 사용해 가지고 황장금 코다리 응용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먹거리를 위해서 직접 농사를 지은 채소들을 많이 사용하려고 하고, 오이 같은 경우나 겨울에 사용하는 굴겉절이는 즉석에서 무쳐가지고 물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손님들에게 배려를 하고 있으며, 약용식물들이 밭에서 많이 나잖아요. 뭐 민들레라든지 뭐 쇠비름 같은 거는 채취를 해서 효소를 담아가지고 반찬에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아파 보니까 건강의 소중함을 느껴가지고 건강한 채소를 사용하자 해서 우리가 직접 키운 채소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매장이 무주 아이씨하고 무주 터미널도 가까워서 외지인들도 오기가 쉬우니까 고속도로 지나가시는 길이나 뭐 스키장이나 덕유산에 놀러 오시면 한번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